안녕하세요. 십 분 수학의 채은쌤입니다. 오늘의 키워드 확인할게요. 짜잔! 어, 눈치 빠른 친구들 눈치챘네요. 맞아요. 지난 시간하고 매우 비슷하죠? 자, 지난 시간 내용을 이해했다면 오늘 내용은 굉장히 쉬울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거꾸로 생각해보는 시간이거든요. 기대되시죠? 좋아요. 그럼 우리 본학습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 먼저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복습하고 갈게요. 굉장히 연관이 깊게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원에 이렇게 내접하는 사각형 두 개를 그려왔어요. 자, 이때 두 사각형을 잘 관찰하고 우리 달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어떤 성질이 있었죠?
두 쌍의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였던 것 같아요.
아이고, 잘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부족해요. 물론 우리 달자가 이야기한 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두 쌍이 모두 백팔십 도일 필요 없이 한 쌍만 백팔십 도가 되더라도 나머지는 그냥 자동으로 백팔십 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달자 얘도 백팔십 도야 되고 얘도 백팔십 도야 돼 굳이 알아볼 필요 없이 한 쌍만 알아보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해줄게요. 자, 우리 달자가 이야기한 첫 번째 내용은 한 쌍의 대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어, 이름 되게 길었던 거 기억나시죠? 바로 사각형의 한 외각과 내각의 대각, 이것이 같다라는 거죠. 얘는 지금 일 번 내용에서 그대로 연결되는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얘랑 얘랑 합해가지고 백팔십 도면 얘랑 얘랑 합해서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죠? 이것이 이제 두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 내용만 기억하면 오늘 내용 어렵지 않아요. 그럼 오늘의 본학습 시작해 볼게요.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 오늘은 세 가지를 공부할 건데요. 이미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배웠던 내용을 거꾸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그림을 선생님이 원만 딱 그려왔어요. 여러분하고 생각하면서 함께 만들어 가려고. 자, 지금 여기에서 두 점을 찍어서 호, 한 호를 이렇게 생각한다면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모두 같죠? 그럼 이 점하고 연결해가지고 이 호에 대한 원주각, 그 다음 다른 점과 연결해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어때요? 같잖아요. 그죠? 이 각과 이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그렇다면요. 지금 이 호의 양끝과 그 다음에 원주각을 만들기 위해서 원 위에 다른 두 점을 연결했는데 얘를 그대로 이렇게 이어보면은 뭐가 보여요, 여러분들? 사각형 보이죠? 그죠? 그럼 이 말은 무엇이냐? 자, 어떤 사각형이 있어요. 어떤 사각형이 있는데 이런 사각형이 있다라고 해보세요. 그런데 한 변에 대하여 자, 같은 쪽에 이각하고 크기 같고 이각하고 크기 같대요.
그러면 이 사각형은 바로 원에 내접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원만 사르르 없어졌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정리할게요. 자, 첫 번째 조건은 무엇이냐? 한 변에 대하여. 한 변은 바로 이 변에 대하여. 자, 같은 쪽, 은 쪽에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을 때. 왜 같은 쪽 선생님이 썼냐면요. 한 변에 대해서 하나는 위고 하나는 아래쪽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셨죠? 그럴 때는 바로 이 각의 크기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면 되느냐. 우리가 이제 생략된 그림에서 원주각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아셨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조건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조건은 무엇이냐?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이 무엇일 때? 이거는 우리 친구들도 좀 눈치챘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바로 백팔십 도일 때죠. 우리 지난 시간에 한 쌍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가 무엇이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었습니다. 만약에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으면 이 각을 A라고 하고 이 각을 B라고 했을 때 두 각을 더하면 몇 도가 나오죠? 백팔십 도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떤 사각형이 있어요. 지금 얘는 원까지 그려줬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되겠지만 선생님이 사각형 이렇게 그려볼게요. 어떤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사각형이 바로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를 더해가지고 백팔십 도가 되는 사각형이 있어요. 그럼 나머지 각은 정보 몰라도 어쨌든 한 쌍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라면 당연히 나머지 두 각의 크기의 합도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결국 이 사각형은 바로 이렇게 짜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이 제외된 상태에서 사각형 그림만 있어도 아, 이 사각형은 원 내접한다, 내접하지 않는다라는 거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조건은 바로 한 외각의 크기와 그 외각의 이웃한 내각에 대한 대각의 크기가 같을 때. 말 되게 복잡한데 지금 이렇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으면 한 외각, 여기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 각의 크기하고 얘와 이웃한 내각의 대각, 내각의 대각, 바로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거는 지난 시간에 배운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살짝 원만 생략됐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런 사각형이 있어요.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에서 이 각의 크기하고 여러분에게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주어졌어요. 그럼 이 사각형도 마찬가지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얘가 이제 거꾸로 이런 모양에서 원만 살짝 생략돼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좋아요. 우리 달음이 달자도 잘 이해되셨죠? 그럼 선생님이 오엑스 퀴즈 낼 테니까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인지 선생님이 그림으로 보여줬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사각형 중에 하나를 얘기해 볼게요. 원에 내접한다라고 생각하면 O, 그리고 원에 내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X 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직사각형.
어, 우리 다름이 맞았습니다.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니까 당연히 원에 내접하겠죠? 우리 달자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등변사다리꼴. 와, 잘했습니다. 등변사다리꼴도 당연히 원에 내접합니다. 그 이유 물어보고 싶은데 조금 뒤에 선생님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름모. 아이고, 이런, 둘 다 틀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 다름이 달자처럼 둘 다 틀렸나요? 자, 그 이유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당연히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자, 이 원에, 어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맞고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도 자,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죠. 왜냐면 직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구십 도니까. 그래서 직사각형이라면 모양과 크기에 상관없이 항상 원에 이제 내접하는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등변사다리꼴은 어때요? 등변사다리꼴은 밑에 있는 이 밑각의 크기가 같죠. 그리고 한 쌍이 평행한 사각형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 다름이 달자 다 맞췄지만 지금 얘는 평행하니까 이 각과 얘를 연장했을 때 이 각은 동위각이에요. 즉, 이 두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고 얘랑 얘랑 크기가 같고 얘랑 얘랑 크기가 같으니까 당연히 마주보는 이렇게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죠. 얘도 항상 내접합니다. 하지만 어, 원에 내접합니다. 하지만 아까 우리 친구들이 마름모하고 헷갈렸는데 마름모 같은 경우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죠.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길쭉하게 마름모를 그렸어요. 여기에서 이 네 꼭지점을 지나게끔 그려보면 얘는 원이 아닙니다. 그죠? 네. 그래서 마름모는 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다름이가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줄래요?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은 첫째, 한 변에 대하여 같은 쪽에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을 때, 둘째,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일 때, 셋째, 한 외각의 크기와 그 외각에 이웃한 내각에 대한 대각의 크기가 같을 때 사각형이 원에 내접해요.
잘했습니다. 자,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
오요.
와, 다름이 잘했습니다. 자, 정사각형은 모든 각의 크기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원에 내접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사각형은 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주어진 문장은 맞습니다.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다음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면 동그라미 표, 내접하지 않으면 X표 하여라. 오늘 선생님과 여러분이 함께 공부한 내용은 어떤 사각형이 주어졌을 때 얘가 원에 내접하나 안 하냐 라는 거 판단하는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몇 가지가 있었느냐? 세 가지가 있었죠. 자, 먼저 한 직선을 기준으로 해서 같은 쪽에 있는 두 개의 각이 같을 때 얘는 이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바로 이 사각형이 내접했고, 그 다음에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다라는 것만 확인할 수 있으면 나머지 한 쌍은 저절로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얘도 원에 내접하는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외각의 한 외각의 내각의 대각이 서로 같으면, 그러니까 한 외각과 내각의 대각이 서로 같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바로 두 번째 조건, 즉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다라는 것과 같기 때문에 결국은 얘도 원에 내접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문제로 돌아와서, 자, 지금 얘 보세요. 두 각이 주어졌네요. 이 비씨라는 하나의 직선을 기준으로 해서 같은 쪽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원에 내접하죠. 얘는 이렇게 원이 있을 때 호 비씨의 원주각이 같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두 번째, 어, 한 쌍의 대각이 나왔는데 더해보세요. 더했더니 백구십 도입니다. 그죠? 헉, 그럼 이거는 어때요? 원에 내접하지 않는 사각형입니다. X가 돼야 되겠어요. 자, 두 번째, 같은 내용입니다. 첫 번째 삼각형 보니까, 사각형 보니까 한 외각이 주어졌어요. 그럼 한 외각과 이웃하는 내각의 대각이 같아야 되는데 지금 직접 표시가 안 돼 있죠. 하지만 알 수는 있죠. 왜냐하면 육십 도라 그랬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 빼면 백이십 도니까 아, 한 외각과 내각의 대각이 같으니까 이것은 내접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지금 이렇게 알아볼 수 없게 삼각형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는요, 삼십 도, 삼십 도가 있으니까 이각 크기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각 D의 크기는 백팔십 도에서 백, 아, 삼십 도를 몇 번? 두 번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럼 이는 백이십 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사각형 입장에서는 지금 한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나와 있는 거랑 같으니까 육십 도와 백이십 도 더하면은 어때요? 백팔십 도. 한 쌍의 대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니 얘도 내접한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다음 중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하는 것을 들고 있는 학생을 모두 말하여라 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 보영이. 보영이 보니까 얘 직각, 직각. 그럼 비씨를 중심으로 해서 같은 방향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네, 내접하는 사각형 맞고요. 승우는 얘를 이렇게 더해보면 한 쌍의 대각의 크기 더해보면 백칠십 도입니다. 아, 그럼 내접하지 않겠죠. 가위는요, 칠십삼 도, 팔십 도가 되어 있네요. 그럼 이 각은 몇 도일까? 이 각은 백팔십 도에서 자, 요 삼각형에서 구할 수 있는 거죠. 나머지 두 각이 나와 있잖아요. 칠십삼 도하고 이십칠 도를 합하면 몇 도예요? 그렇죠. 백 도죠. 백 도를 빼면은 얘는 팔십 도입니다. 그럼 이 각의 크기가 팔십 도인데 얘도 우리 보영이가 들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이 비씨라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같은 방향에 있는 두 각이 모두 팔십 도니까 얘도 내접하는 사각형. 그 다음 민식이는 자, 이 두 개 아래에 있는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럼 여러분, 어, 여러분들 지금 얘 보세요. 그냥 사각형이 아니라 사다리꼴인데 그 중에서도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그죠? 그러면 등변 사다리꼴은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아요. 얘는 동측 내각의 크기의 합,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백 도가 되는 것이고 결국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가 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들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학생을 모두 말하여라 라고 그랬기 때문에 보영이, 가희, 민식이 이렇게 세 친구의 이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친구들 스스로 별별 퀴즈 풀어보세요.